아니 팔을 뻗어봐야 뭐가 보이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
아, 뭘 뻗어. 어떻게 밖에 내놓지 말라니까. 얘 엄청 빠르다니까.
아니 팔이 짧아? 좀 뻗어봐.
아, 뭘 팔, 너 얘 뛰는 거 못 봤지? 치타야. 얘 고슴도치 아니야.
뭐하냐?
아, 도치가 사라졌어. 이 사기꾼 아저씨가 자꾸 이상한 얘기하는 거야.
사기꾼? 얘 봐라. 애기야.
뭐 애기야?
그래, 애기야. 나는 효율적인 자산관리 운영에 관한 현실적인 제안을 했을 뿐이야. 너는 손님이 와 계신다.
아, 손님 아니고요.
<laughs>
여기 4층 살아요.
아, 그러시구나. 예쁘시.
김 원장, 동해안 앞바다에 보물섬 묻혀있다는 얘기 들어봤어? 나보고 투자하래. 큰 거 5장.
수연 아니야. 이거 진짜 확실한 거야. 상장까지 됐다니까? 어마어마해. 사이즈.
상장이 뭔지 아냐?
그거 사기 혐의로 대표 구속됐어요. 뉴스에서 꽤 크게 다뤘었는데.
아니, 뉴스에서요? 자, 거기서 어디?
오, 찾았다! 오!
어디? 괜찮아? 야, 나와봐. 아! 이 새끼! 앉아, 눕혀!
뭐 하는 거야?
바늘 눕히라고.
잠시만요.
예. 아니.
어?
어!
역시 아저씨는 달라.
와. 또 이게 도구를 쓸 줄 알아야 되는데 참, 이게 성격 깔끔하시네. 예.
도치야.
봐봐, 네가 자꾸 풀어놓으니까 도망가잖아.
아저씨 때문에 못 볼 뻔했잖아.
네가 풀어놓으니까 그렇지. 염소야 얘가? 풀어놓게? 만져보세요. 이쁜 사람 안 물어요. 따봐! <laughs> 그렇게 웃으라고. <laughs>